얘랑 얘를 붙이는데 얘 둘의 온도가 같아져요. 이게 녹으면 차온 데서 뜨거운 곳으로 이동을 하니까 온도를 같이 맞춰요.
음.
근데 서로가 두께가 다르다 보니까 온도 같이 맞추기 힘들거든. 그래서 제 필요 없는 두꺼운 부분 일부러 가열해 가면서 여기를 일부러 가열하면 필, 용접을 안 한 부분이에요, 여기는 지금.
음.
근데 여기가 먼저 열이 올라가면 이제 여기를 기점으로 열이 땡기는 거지. 파이프에 먼저 해버리면 파이프가 고온이 돼서 못 쓰게 돼요.
음.
용접된 건 한순간에. 요거는 이제 옛날에 뱀 쫓는 데 쓰는 붕사. 붕사거든.
아, 그 사이사이 채워 넣는 거야? 미세한 틈에.
음, 사이에 들어가 있긴 한데 또 이 붕사가 없으면 안 흘러 이게 은이.
어. 어.
무조건 붕사가 있는 곳으로 흐르기 때문에. 또 이게 잘못하면 이 붕사가 은이 녹는 점보다 차이가 별로 안 나거든.
음.
그 붕사가 타는 점이랑. 그러니까 이거 용접하기 직전에 딱 얘를 그만 가해야 하는데 조금만 더 가해버리면 붕사가 타버리면서 안에서 은이 안 흘러버려 안쪽으로. 그래서 이제 눈으로 상태를 보면서, 그리고 요 파이프가 되게 얇기 때문에 얘한테는 직접적으로 불을 최대한 안 가게 대각선으로 이런 식으로 가고.
음.
이제 보면 비슷해졌어요, 열이. 그러면 이제 위에를 녹일 건데 위에를 녹인 순간 밑으로 쭉 가게 될 거야, 은이. 그치? 지금 밑으로 여기 은이 다 흘렀지?
음.
쫙 내려가는 거야. 그때부터 이제 열을 위에서는 위, 밑으로 간 게 아니라 밑에서 열을 가해서 보내고 싶은 방향부터 열을 가해서 은이 있는 곳으로 은을 유도를 한 거야.
음.
그러면 이제 녹아서 내려갈 거지.
음.
쫙. 이게, 이게 너무 재밌더라고. 약간 불의 마술사 이런 느낌이라서 하고 있으면.
이건 그 틈을 메우면서 접착력을 더 높이는 거가.
이제 틈에서 굳어버린 거지, 얘가.
응.
용접 방식이 그 용접한 두 부분을 녹여가지고 서로 하나의 물체로 만든 방식이 용접이 있고, 얘는 이제 그 사이에 용접을 하는 물질을 녹여가지고 걔가 굳으면서
어, 어. 음.
유지되는 방식인 거지. 얘는 그런 방식. 그래서 땜이라고 옛날에는 많이 했고, 요 말을. 음.